페이지 155쪽에 필수예제 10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유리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정의역을 알려주고 그때 치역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뭐부터? 유리함수부터 간단히 해서 형태 파악을 먼저 해보자란 얘기죠. 그러면 분모에 있는 아이를 분자에 그대로 가져온 후에 원상복귀를 위해 필요한 거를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주시면 되죠. 자, 마이너스 1을 앞에 곱해주신 후 분배 법칙 해주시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안 만들어졌네요. 얼마가 더 필요해요? 플러스 2가 더 필요하죠. 네, 뒤에 플러스 2 해줍니다. 자, 그때 이제 둘로 분리를 할 건데 어떻게 센스 있게 약분 안 되는 애 먼저 가져온 후에 약분 되는 애 뒤에다 써주시는 센스 발휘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1, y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때 그래프의 형태는 위에 있는 2라는 부분이 양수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점근선도 그렸는데요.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여러분들 선택사항이죠. 그래프를 대충 그려도 되지만 조금 정확하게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로 뭐까지? y절편까지 해주시면 되네요. 자, y절편은 x에 0 집어넣은 값이고요. 그거를 여기다 집어넣든 아니면 위에 있는 원래식에 집어넣든 여러분들 마음인데 한 방에 계산하려면 위에다 갖다 집어넣는 게 더 편하겠죠. 자, x에다 0을 갖다 집어넣어 주시면 마이너스 1분의 4로서 마이너스 4가 되네요. 즉 몇 콤마 몇을 지난다? 0, 마이너스 4를 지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기를 이런 느낌, 그리고 마이너스 4를 반드시 지나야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라는 거죠. 자, 그때 정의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의역이 뭐부터 뭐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대충 마이너스 1 이쯤 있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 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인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걸 이야기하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1부터 2까지네요. 그럼 2를 대충 여러분들이 설정해도 상관없어. 여기 값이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전혀 지장받지 않아요. 그럼 대충 뭐 2를 한 요 정도? 아이, 요 정도로 한번 해봅시다. 자, 2를 한 요 정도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구나. 1부터 2까지니까 그래프 요걸 이야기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치역 2라는 누구? y의 값은요, 어떻게 되겠구나. 마이너스 1, x의 값이 마이너스 1일 때의 값을 세모라고 할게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의 y의 값을 세모 라고 한다면 그 y는 세모보다 어떨 것이다? 계속 내려가네요. 작거나 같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누가 x의 값이 2일 때의 y의 값이 있을 건데 그때 y의 값을 내가 이번엔 네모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y는 네모보다 어때? 계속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더 크거나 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최종답은 y라는 아이가 세모보다 작거나 같다 또 네모보다 크거나 같다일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세모와 네모의 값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세모라는 아이는 어떨 때였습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였고요. 우리 네모라는 애는요, x가 2일 때의 y의 값 구해주시면 되죠. 세모부터 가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갖다 대입할 건데 여러분들 원하시는 곳에 집어 넣으시면 되는데 한 방에 계산하려면 위쪽인 원래 함수가 더 빠르겠죠. 갖다 집어 넣겠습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4가 되면서 마이너스 2분의 6 약분까지 해주시면 마이너스 3인 걸 알 수 있네요. 즉 세모의 값은 얼마겠구나? 마 3이겠구나에 의해서 y는 마 3보다 더 작거나 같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x는 2도 원래 함수에 집어 넣어주시면 2를 집어넣으면 2 빼기 1에 마이너스 4 플러스 4로써요. 우리 분자가 0이므로 그 값도 0이 되는 거죠. 즉 누구의 값이 네모의 값이 0이므로 갖다 대입해 주시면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즉 2,0이 사실은 어디 있었던 거야? 여기 있었던 건데 우리 계산하는데 전혀 지장을 받지 않는 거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답은 다음과 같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그래프 형태 먼저 파악하신 후에 그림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치역 구해주시면 됩니다.